안녕하세요. 실시간 줍줍TV입니다. 오늘은 대구 달서구 대단지 아파트 중에서 최고가 대비 하락가가 가장 높은 아파트 단지 TOP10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실거래가 정보를 통해서 집을 구입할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참고하시면 합리적인 내 집 마련이 가능하실 듯 합니다. 10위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강산타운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 1480세대이며 32평형 기준 최고가 4억 500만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2억 5,400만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5천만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위 달서구 월성동 월성보성 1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 1185세대이며 32평형 기준 최고가 3억 5,900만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2억 700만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5천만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8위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우방 죽전타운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 792세대이며 33평형 기준 최고가 4억 8,200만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3억 2,500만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6천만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7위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배 쌍용예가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 555세대이며 35평형 기준 최고가 5억 1,500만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3억 4,700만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7천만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6위 달서구 대천동에 위치한 월배 힐스테이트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 730세대이며 33평형 기준 최고가 5억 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3억 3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7천만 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위 달서구 장기동에 위치한 영남 네오빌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 836세대이며 34평형 기준 최고가 5억 4,700만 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3억 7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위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 월드메르디앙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 865세대이며 35평형 기준 최고가 6억 6천만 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4억 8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위 달서구 장기동에 위치한 장기누림타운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 356세대이며 34평형 기준 최고가 4억 3천만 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2억 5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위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진천역 AK 그랑폴리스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1669세대이며 33평형 기준 최고가 6억 2,800만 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4억 4,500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위 달서구 감상동에 위치한 삼정브리티시용산 아파트 단지입니다.
총 767세대 35평형 기준 최고가 6억 7,500만원에서 최근 거래된 금액 4억 원으로 최고가 대비 2억 8천만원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구 달서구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 기준으로 하락가가 가장 높은 단지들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데로 대구 달서구에서 내 집 마련 또는 직장 때문에 집을 구입할 예정이신분들은 현 시점 실거래가가 어떻게 거래되고 있는지 정확히 인지하시고 현명한 거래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